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왼손 높게 들어서 오른쪽 귀 덮어잡고 쭉 끌어내립니다. 손바닥 돌려서 마시는 숨에 손등 뒤로 밀어주고 내쉬어주고, 자, 마시는 숨에 손등 뒤로 밉니다. 날개뼈 자극에 집중해보세요. 자, 반대쪽 손. 자, 손바닥이 정면 향하게 하셔서 왼손등 밀어주고 당겨왔다가 밀어주고 당겨와주고 밀어주고 당겨와주고. 자, 이번에는 자, 손목을 꺾어봅니다. 손목 잡고 왼쪽 팔꿈치를 내릴 수 있을 만큼 한번 내려보세요. 자, 반대쪽 손도 반복. 자, 내릴수록 더 아프죠? 자, 내릴 수 있을 만큼 내려볼게요. 끝을 몸쪽으로 돌려내봅니다. 자, 새끼손가락 삼 초 들어주고 툭 내려놔주고, 네 번째 손가락 툭 올렸다가 툭 내려주고, 세 번째 손가락 툭, 두 번째 손가락 툭, 자, 첫 번째 손가락 툭 내려봅니다. 자, 반대쪽 손가락, 자, 새끼손가락 올렸다가 툭, 자, 네 번째 손가락 툭, 세 번째 손가락 쭉 올렸다가 툭, 두 번째 손가락 툭, 자, 엄지손가락 툭. 자, 이제는 자, 오른손으로 내 팔을 안쪽으로 돌려내봅니다. 바깥쪽으로 돌려내주고 마사지 하듯이 반대쪽도 반복. 자,